안녕하세요. 저희 끝나고 휴게소 들렸다가 지금 간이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어요. 도착을 했습니다. 저도 만들고 있답니다. 짜자잔! 야전 침대에 타프를 올렸습니다. 이건 내 거, 이거는 남편 거. 이렇게 조그맣게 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편하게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하하하하. 그리고 여기에는 낚시, 낚시, 이거는 엇박싱 오늘 처음으로 게시한 겁니다. 우와, 이것도 처음으로 게시한 야전 침대.
짜자잔. 이거는 이렇게 타프로도 사용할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문 닫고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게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이거에 반해서 이거를 산 거 아니에요. 짜자잔. 대박이죠? 하늘을 보면서 잘 수 있어. 그래서 이게 좋아가지고 이거 샀답니다. 혼자 쓰기에는 참 좋은 낮은 침대의 타프여서 한번 사봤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재밌게 놀다 갈게요. 안녕. 이것도 처음 산 거. 지금 남편이 들고 있는 것도 처음 산 거. 그렇답니다. 돈이 또 얼마나 깨졌을까요?
뭘 처음 산 거야? 뭘 처음 산 거야? 처음 산 거 이거밖에 없는데?
저거 뒤에
아, 삼각대? 아니, 아니. 어, 빼줘.
안 돼. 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라면 먹으려고 지금 라면 끓이고 있어요. 깡. 응. 그리고 아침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아까 전에 고기 하나 했는데 와, 대박이더라고요. 아, 엄청 컸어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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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옷을 갈아입고 씻을 겁니다. 아, 너무 더워요 밖에. 이렇게 우리 낚싯대 아침에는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거 어저께 너무 컴컴해서 잘 안 보였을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 텐트. 야전 침대에다가 치는 텐트고, 이거는 남편 거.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볼까요? 와, 해파리인가? 와우, 희귀한 생명체를 봤어요. 해파리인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하다.
찾아올래. 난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질투를 내볼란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laughs> 근데 어저께 와서 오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고기 놓칠 거
건너편에 맞아.
고기 놓쳤어.
어저께 고기 놓쳐가지고 건너편에
아, 진짜 그거 제 맞으면 참돔 맞 참돔 진짜 맞는 것 같은데.
나도 그랬어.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아,
아씨, 아쉬워도 어쩔 수 없어.
구간입니다.
내게 아니었던 거야.
네. 나중에, 나중에 와서 한 번 더 해.
밤에 나온대. 밤에 잘 나온대. 어. 구월 달에 한번 다시.
구월달에? 그래. 그래서 어제 오늘 어땠습니까?
잠자리는 편안했고 약간 찐득하긴 했었는데 그것도 땀 때문에 좀 찐득함이 좀 없었고 파도 소리가 좀 커가지고 거슬리긴 좀 했었지만 중간에 기절했어.
네. <laughs> 저도 중간에 기절을 했답니다.
아무튼.
그리고
어제 오늘 재밌게 놀다 갑니다.
예, 나도 재밌게 놀다 갑니다.
다 탔답니다. 남편은 이렇게 탔어요. <laughs> 저는 여기랑 얼굴만 탔어. <laughs> 다음에 만나요. 안녕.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